Your absurd defiance ends here, hatchling.
We will win this together.
Annihilation! The hatchling surprises
A peace comes to joy.
my collection.
Stand still. A cascade of pain.
I require aid!
네, 안녕하세요. KKYU TUBE입니다. 이번에 제가 했던 겨울의 눈 낙인 하이로펀트 빌드인데요. 일단 이거 소개에 앞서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좀 많이 고자본입니다. 제가 했던 빌드 중에 거의 가장 비싼 빌드고 대략 700딥 이 정도 투자된 것 같긴 해요. 정확하게 계산은 안 해봤습니다만 그냥 큰 것만 생각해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고, 추가로 이제 직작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제작에 익숙하지 않다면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목차는 이제 이런 식으로 준비했고, 이제 목차대로 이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장점과 단점을 그냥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장점은 일단 재밌다. 그리고 생각보다 성능 자체가 모나진 않았습니다. 고자본 빌드니까 당연히 그렇기도 한데 적당한 속도와 다 준수한 것 같고요. 이제 단점이 있다면 이 스킬의 특성상, 메커니즘의 특성상 매핑 자체가 좀 깔끔한 느낌은 안 들어요. 사실 이제 화려함 속에 가려져 있지만 뭔가 깔끔한 매핑이나 그런 빠른 매핑 이런 느낌은 아니긴 했습니다.
뭐 이 정도로 이제 간략하게 장단점은 말씀드리고요. 먼저 이 스킬은 조금 특이한 메커니즘으로 좀 돌아가는데, 원래 이제 겨울의 눈 스킬 자체가 되돌아오는 효과가 사실상 적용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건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아서 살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겨울의 눈에 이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를 사용해도 사실 투사체가 전혀 돌아오는 느낌이 안 들죠. 다만 이렇게 이제 벽에 특정하게 살짝 부딪힐 때 이런 식으로 잘 안 되네요. 벽에 부딪힐 때만 좀 돌아와서 터지는 느낌인데, 그렇다고 해도 이 파편들이랑 이런 건 다 돌아오지도 않고요. 근데 이게 좀 신기하게도 이 신비학자의 낙인으로 쓰게 되면요, 돌아오게 돼요. 갔다가 돌아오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런 현상이 있는 좀 스킬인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겨울의 눈이라는 스킬 자체는 범위 끝 혹은 뭐 벽에 부딪히거나 이런 상황을 제외하면은 특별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원래. 다만 이제 낙인으로 연결하게 되면은 그 이 범위의 끝에 이 거리를 낙인 자체가 4.8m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사체 속도를 잘 챙겨주기만 한다면 모든 투사체가 나에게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고, 이것만 한다고 이제 뭐 정상적으로 굴릴 수 있는 그런 빌드는 아니고요. 낙인 소환을 좀 활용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제 낙인 소환을 하게 되면 바닥에 깔려있는 제가 설치한 낙인들을 모두 다 나한테 불러오면서 한번 딱 발동시켜 줍니다. 자, 예를 들어 이렇게 낙인이 깔려만 있다고 겨울의 눈이 발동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낙인 소환을 제가 딱 누르는 순간 이 모든 것이 돌아오면서 이렇게 한번 발동이 되는 거죠. 모든 낙인이. 지금 저는 이제 6개 정도의 낙인 최대치를 가진 상태고, 기본적으로 6개인데 이게 뭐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최대 7개까지 가능합니다. 그 낙인이 적한테 붙어 있게 되잖아요. 근데 붙어 있어도 6개를 깔고 이게 리콜을 할 때 7개가 순간적으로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한 개 더 추가해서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딜 계산이 좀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제 대충 감만 잡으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저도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게 뭐 어떤 확실한 그런 자료가 없었고, 저도 이제 뭐 레딧이나 이런 데 좀 찾아본 거라서, 일단 POB에 나오는 평균 피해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겨울의 눈이 겨울의 눈 하나당 투사체가 30발이 나간대요. 다시 말해 이 겨울의 눈 이거 한 번 나갈 때 여기서 나가는 투사체가 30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낙인 소환 최대 개수가 지금 저는 이제 6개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최대 7개까지 낙인 소환할 때 한 번에 데미지가 나간다고 봐도 되고요. 그렇게 했을 때 제 기준으로 요 정도가 나와요. 한 번에 이제 낙인 소환을 했을 때 데미지가. 요건 이제 6개 기준, 여긴 7개 기준.
이 데미지를 이제 낙인 소환 쿨 타임 기준인 1.25초에 한 번 나가고요. 제가 낙인 소환을 두 개 사용하고 있는데 나머지 하나는 2.8초에 한 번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계산해서 더해주면은 뭐 요 정도가 나오지 않나 싶어요. 7천만에서 8천만 정도. 이제 요건 이제 참고하시라고 이제 올려드리는 거고, 아마 이거보다 실제로 뭐 더 약할 때도 있고 더 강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딜 방식은 이제 요런 식으로 작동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 생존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물질보다 정신과 섬뜩한 충전기를 사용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두 개를 같이 찍게 되면 스킬 사용 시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 마나 대신 소모가 됩니다. 에너지 보호막으로 이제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서 적에게 받는 피해의 40%를 생명력 대신 마나가 아닌 에너지 보호막으로 소모가 돼요. 뭐 예를 들어 1000의 피해를 받았을 때 생명력 500과 에너지 보호막이 함께 달른다는 말이고요. 이거를 한번 딱 달았을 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타격 횟수가 엄청 많잖아요. 여기서만 봐도 막 몇백 발씩 나가잖아. 이걸 통해서 이제 즉시 흡수를 통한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너지 보호막과 생명력 전부 다 흡수를 다 챙겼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감시자의 눈 중에서 활력의 영향을 받는 동안 생명력 획득, 요거 하나를 좀 더 추가로 챙겨줬습니다. 다시 말해 이제 죽지만 않고 내가 적에게 낙인이 잘 발동하는 상태라면 피가 맞아서 까인 피가 진짜 1초도 안 걸려서 풀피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번 리그에 꽤나 인기가 많은 아이템 스발린을 통해서 막기를 챙겼습니다. 제가 막기 챙긴 방식은 방패 23%, 문신, 뭐 갑옷 제작, 그리고 금단의 살점, 금단의 화염, 주얼을 통해서 희망의 보루를 통해서 25%를 챙겼고요. 이렇게 해서 공격 막기 61%, 주문 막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65% 챙겼습니다. 이제 스발린이 사기인 이유가 막기 확률 행운이 정말 좋잖아요. 그래서 요게 적용되면은 요 정도의 확률이 지금 현재 나오는 상태고, POB 올려드린 거에는 제가 그냥 100렙을 맞춰놨고요. 88, 88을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88이 일단 기본적으로 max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막기를 통한 생존의 단점이 뚫렸을 때 너무 취약하단데, 그거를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오라랑 뭐 이런 거를 최대한 탱오라를 많이 켰어요. 이제 육체화도를 통해서 받는 피해 감폭, 한기의 방어구를 통해서 정지시 뭐 물리피해, 화염피해 감폭, 응징저주를 통해서 쇠잔 효과를 통한 또 감폭, 그리고 이제 주문 억제를 100%를 맞춰줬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챙기다 보니까 일단 제가 요즘에 게임을 많이 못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96에서 97레벨을 올릴 때 그냥 17tier에서 올릴 정도로 일단 일반적으로 매핑할 땐 거의 안 죽고요. 당연히 이제 뭐 우버보스를 잡거나 할 때는 죽습니다. 그런 데서 무적은 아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아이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템이 뭐 구하기 쉬운 것도 있는데 직접 만드셔야 되는 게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로 무기 같은 거 먼저 봐도 이번에 제가 그 재조합기가 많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재조합기를 통해서 직접 만든 거고, 아마 재조합기 관련 영상을 좀 찾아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는 있어요, 사실.
제가 들어간 비용은 개인적으로 조금 억까를 당했다고 생각하는데 한 90 신성한 오브 정도 들어갔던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혼백 인첸을 달아준 겁니다. 근데 이제 혼백 인첸은 제가 써보니까 이 빌드 자체에는 막 엄청난 다이나믹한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뭐 특별히 인첸 달게 혼백 말고는 크게 없는 것 같아서 그래도 가장 효율이 좋은 인첸이라고 생각해서 달아줬습니다. 일단 무기에는 또 저 자동 주문 발동을 통해서 이 낙인 소환과 응징을 자동으로 발동하게 하고요. 거기에 이제 강화 보조를 통해서 응징의 효과를 올리고 낙인 소환의 재사용 회복 속도를 더 증가시켜줬습니다. 그러니까 쿨을 짧게 만들어준 거예요. 투구는 이제 요런 레어 투구, 이제 주문 억제를 챙겼고요. 부족했던 저항을 좀 챙긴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점유 관련해서는 투구에서 요거 9%를 챙기셔야 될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지금 제가 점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점유를 제가 투구에서 9%, 갑옷에서 10%, 그리고 주얼에서 2%를 챙긴 상태예요. 나머지 이제 노드 이쪽에서 챙긴 거고요. 그래서 세팅이 좀 빡빡하죠. 아무튼 여기엔 이제 활력 1레벨, 활력 1레벨은 이제 그 감시자의 눈 효과를 받으려고 쓴 거고요. 방패 돌진과 공격속도 증가 보조, 서리전멸 이렇게 이제 이동기를 좀 몰아놨습니다. 갑옷은 역시 이제 마나 점유 효율과 억제, 카오스 저항 이렇게 챙긴 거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직작은 아니고 구매했습니다. 갑옷에는 이제 오라를 다 몰아놨는데요. 폭풍의 방패, 열광, 육체화돌, 원소의 순수함, 한기의 방어구, 그리고 이제 계몽보조 4레벨을 썼습니다. 아마 4레벨을 안 쓰면 마나가 부족할 거예요. 방패는 스발린이고요. 타락 옵션으로 막기 확률, 주문 피해 막기는 14% 이상 스발린을 쓰면은 상관없고요. 이제 공격 피해 막기 확률을 위해서 타락 옵션을 챙겨주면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격수의 증표, 불멸의 외침, 피격시 시전 보조 1레벨 이렇게 썼습니다. 목걸이는 이제 용송곤니 중에서 겨울에는 잼레벨 3. 아, 여기서도 점유 효율을 9% 챙겼네요. 여기다가 이제 멸망의 속삭임으로 추가 저주 챙겨줬고요. 반지 한쪽은 이제 니미스. 니미스는 이제 돌아오는 것 때문에 쓴 건데, 이제 간혹 니미스를 안 쓰고 돌아오는 투사체 보조를 쓰면 되지 않느냐고 하시는데 되긴 됩니다만 너무 약해요. 데미지적인 손해가 너무 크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니미스 애지간하면 필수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반지 한쪽에는 자수정 반지에 에센스로 치명타 피해 배율과 거미의 위상 스킬을 달았습니다. 이 거미의 위상 30렙을 다는 방법은 밤의 최초 페누무스 그리고 검은 모리건 이거 두 개를 함께 사용하는 그 레시피가 있습니다. 요걸로 하시면 되고요.
전미어 자리가 있어야 되고 나머지 하나 전미어 제작으로 인내 충전을 챙겼습니다. 참고로 이 거미의 위상 효과는 <clears throat> 적이 받는 피해를 최대 이제 20%까지 늘려주고 이동속도까지 줄여주는 효과입니다. 꽤 괜찮아요. 그리고 장갑은 제가 직접 제작했는데요. 이게 거래소에 검색해보시면 비슷한 옵션으로 에너지 보호막만 있는 베이스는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일부러 회피 베이스로 좀 만들어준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피 숙련에서 이제 억제 15%가 있어서 요건 이제 직작을 했고요. 직작하는 방법이 사실 어렵진 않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로만 해도 이건 되는데, 일단 치명타 확률 에센스가 이름이 뭐였죠? 이 경악의 에센스를 통해서 저 시전속도 증가 보조 효과 저 옵션을 띄워줍니다. 같이. 물론 베이스는 그 전에 쉐이퍼와 엘더 합쳐진 베이스에다 하시는 거예요. 아무튼 시전속도를 띄워줬으면 그냥 전미 고정을 하고 푸르미에서 치명타 재련을 하면 100% 확률로 저 치명타 피해 배율 옵션이 뜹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떴다면 다시 한번 전미 고정을 하고 속도 재련을 하면은 100% 확률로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가 떠요. 그래서 만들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티어의 문제가 있겠지만 뭐 2tier가 뜰 수도 있고 3tier가 뜰 수도 있겠죠. 그런 문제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만드는 것 자체는 어려운 장갑은 아니고, 저는 이제 운 좋게 이제 속도 재련을 마지막에 했는데 저 1tier가 뜨면서 생명력 1tier도 같이 뜬 거고요. 만약에 이제 그 투사체 속도 증가 보조만 떴다고 하면은 저라면은 전미어 고정을 다시 하고 장막의 오브를 통해서 뭐 생명력이나 장착된 투사체 잼 레벨 플러스 2 요거를 띄워주려고 했습니다. 근데 일단 좀 잘 나와서 그냥 이렇게 쓴 거고요. 아무튼 이 장갑에 이제 겨울의 눈, 신비학자의 낙인, 각성한 원소 집중, 각성한 냉기관통 요렇게 이제 사용합니다. 신발은 역시 억제랑 부족했던 저항, 생명력 뭐 요정도 챙겼습니다. 신발에는 이제 낙인 소환을 4링크로 썼는데요. 낙인 소환, 향상 보조, 강화 보조, 자동화 이렇게 이제 사용해서 자동으로 낙인 소환을 1.25초마다 나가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마법사의 피 허리띠인데 물약은 이렇게 썼습니다. 은 플라스크, 그리고 석영 플라스크, 다이아몬드, 수은 플라스크 이렇게 썼고요. 여기서 이제 전미어로 챙긴 건 출혈 면역, 기절 회피, 치명타 확률, 저주 효과 감소 이렇게 좀 생존과 util적인 거를 다 챙겼습니다. 물약 한 자리는 전창조 썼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아이템, 착용한 아이템이었고요. 이제 패시브 쪽 보면서 jewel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제 jewel 여자리에는 이 의미의 빛 중에서 냉기 피해 증가 요거랑 기이한 본능 썼습니다. 이제 이렇게 쓰면은 좀 좋은 게 의미의 빛은 이 범위에 있는 걸 찍을 때마다 냉기 피해가 증가하잖아요. 근데 이제 기이한 본능은 요 범위 안에 있는 걸 내가 안 찍은 것도 찍은 것처럼 효과를 주는데 그게 이제 냉기 피해 효과도 다 증가가 돼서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개 콤보가 좋아서 쓴 거고요. 이쪽 아래쪽에는 이제 감시자의 눈, 여기서 제가 챙긴 건 활력과 열광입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열광은 딜 때문에 썼다 치면은 활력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저건. 요 빌드가 타격 횟수가 많다 보니까 생명력 획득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쪽에는 그 도미누스 주얼을 통해서 내면의 신념으로 딜을 조금 챙긴 것 뿐이고요. 군주얼이 이게 좀 빡셉니다. 군주얼이 지금 제가 챙기고 싶었던 게 이 도리아니의 교훈이랑 내려앉은 눈이거든요. 근데 이제 분광심장을 제가 찍진 않아요. 왜냐면 뭐 딜 자체가 저걸로 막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저항도 부족한 게 아니라서 이걸 찍진 않을 건데, 그럼에도 이제 분광심장이 있는 걸 제가 일부러 구매한 건데, 그 이유가 요 두 개를 이쪽 이렇게 양쪽에 위치하게 하는 나머지 하나의 옵션이 분광심장 말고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세 개를 챙겨야지만 저랑 똑같이 도리안의 교훈과 내려앉은 눈을 요쪽에 쓸 수 있고, 만약에 지금 요 세 개 말고 요런 거 있죠. 예를 들어 뭐 도리안의 교훈, 내려앉은 눈, 냉혹한 살해자 요런 걸 쓰면은 요렇게 찍어야 돼서 포인트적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거는 뭐 이런 거 굳이 안 찍고 싶은데 찍어야 되니까요. 아니면 뭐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포인트적으로 손해를 보기 때문에 요게 이제 가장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형 군주얼은 두 개를 썼는데요. 둘 다 똑같아요. 공기역학, 간소화. 여기도 이제 간소화랑 공기역학. 이 빌드가 이제 투사체 속도를 거의 200%는 챙겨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기억으로는 한 194% 이상 챙기는 게 무조건 맞았고요. 그래서 한 200% 정도 챙긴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투사체 속도를. 거기에 이제 요 작은 거에는 뭐 카저랑 민첩, 이 빌드가 또 민첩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민첩을 요런 데서도 이제 조금 꼼꼼하게 다 챙겼다는 거. 그리고 이제 금단의 화염과 금단의 살점을 통해서 이제 희망의 보루를 통해 막기 확률을 올린 거고요. 레어 주얼은 총 3개 썼는데요. 그냥 생명력과 치명타 피해 배율 여러 개 있는 거 쓰면 됩니다. 그냥. 자, 여기까지가 이제 주얼이었고, 문신도 보여드릴게요. 문신은 이 투사체 속도를 챙기기 위해서 이쪽에 투속 문신 4개, 그리고 여기에는 공격 피해 막기 확률 문신 총 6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문 억제 확률 문신 하나, 이렇게 이제 박아줬습니다. 하이로펀트 전직은 이렇게 이제 하나, 둘, 셋, 4개, 이거 국룰이고요. 다른 거 찍을 거 없습니다. 숙련 쪽은 여기 이제 흡수 숙련, 생명력 숙련, 충전 숙련, 낙인 숙련, 그리고 또 하나의 낙인 숙련, 치명타 숙련, 생명력 숙련, 점유 숙련, 그리고 여기 숨겨진 원소 숙련, 여기서 이제 회피 숙련에서 억제 확률까지 이렇게 이제 챙겨 주었습니다. 참 뭐랄까 이게 템 세팅이랑 주얼 세팅이 어렵다기보단 좀 빡빡할 겁니다. 막상 이거 세팅해보시면 알겠지만 템 세팅이 제가 거의 스탯도 거의 딱딱 맞춰놓은 상태라 굉장히 좀 빡빡하다고 느끼실만 한데 아무쪼록 좀 잘 세팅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테온은 제가 빌드가 지속 피해에 좀 약한 빌드다 보니까 아라칼리랑 샤카리 위주로 썼고요. 샤카리는 이제 뭐 특정 맵 모드에서 용암지대가 있으면 아버라스 정도로 바꿔주는 정도 썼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이 빌드에 관한 좀 어떤 전반적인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맵 모드입니다. 이제 원소 피해 반사를 못 도는데 낙인도 반사 피해를 받아요. 그래서 잘 못 돌고요. 앞에 생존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흡수를 통한 그 회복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생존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흡수 불가는 뭐 절대 안 돌고요. 마찬가지로 막기 확률 감소도 뭐 안 돕니다. 스발린으로 이제 막기를 챙기는 빌드라서요. 그리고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 회복 속도 증가 이 모드가 있으면 다른 건 상관없고 이 낙인 소환이 덜 발동해요. 그래서 낙인 소환이 덜 나가기 때문에 조금 답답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오라 효과 감소 같은 거는 좀 짜증나서 잘 선호하진 않았고, 아무튼 이런 거 이제 포함해서 17tier의 특수한 모드들이 있죠. 뭐 불안정한 촉수마기 이런 거 그냥 거의 안 돌았습니다. 그거 짜증나니까. 아, 참고로 이제 치명타 피해 감소를 제가 옵션을 많이 못 챙겼는데 아예 못 챙겼죠. 그래서 가장 생존적으로 위험한 모드는 요 모드가 가장 위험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빌드가 여기까지인데 오늘 제가 지금 들으셔서 아실지 모르겠는데 몸이 굉장히 안 좋아요. 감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몸이 굉장히 안 좋은 상태로 좀 녹화를 해서 좀 잘 설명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뭐 디스코드나 댓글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